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몽입니다. 오늘 찍어볼 컨텐츠는 같이 잘 준비해요 영상이에요. 제가 시작하자마자 누워있어서 조금 당황하셨죠? 저는 회사를 갔다 와서 너무 움직이기가 귀찮아서 그냥 침대 위에 이렇게 아이들과 잠시 휴식을 취하는 중이었어요. 근데 잠시 휴식을 취한다고 했는데 벌써 어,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시계를 보니까. 지금 이제 거의 여덟 시가 다 되어가고 있고요. 오늘도 저는 그냥 회사 갔다 와서 집에서 시간을 보낼 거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도 또 밖에 비가 와요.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서 시간을 보낼 거라 같이 잘 준비해요가 자기까지 <laughs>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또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이제 너무 저의 배경이 익숙하시죠? 룸투어도 한번 했고 굉장히 익숙한 방이 되셨을 것 같아요. 저희 앞머리는 오늘 비가 와서 아주 망가졌어요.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어쨌든 오늘은 예전부터 같이 잘 준비해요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는 사실 그냥 퇴근 후 뭐 하는지를 찍은 브이로그였다면 오늘은 그냥 씻는 거. 오늘 보시면 렌즈도 안 꼈어요. 왜냐면 회사를 갈 때 렌즈를 낄 때도 있긴 한데 좀 음, 렌즈를 끼면 피곤한 경우가 많아서 렌즈를 안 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렌즈를 안 낀 요런 생눈입니다. 일단 옷을 좀 갈아입고 씻기는 해야겠어요. 왜냐면 머리 말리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옷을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갈아입었습니다. 저의 친근하시죠 이제? 요 당근 잠옷. 당근 잠옷은 요렇게 바지랑 세트예요. 귀엽죠? 그래서 지난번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그 딸기 잠옷도 그거 나시로 된 거, 그것도 잠옷이에요. 근데 저는 어 오늘 요게 딱 어제 갓 빨아가지고 아주 지금 섬유유연제 향이 솔솔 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것을 입을 겁니다. 섬유유연제 향이 나는 거를 또 입어줘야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세수를 해볼게요. 회사 갈 때는 이렇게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이라인을 그린 것 같지만 아이라인을 그리긴 했는데 섀도우로 그냥 한 거라서 금방금방 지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손을 다 씻었고 화장을 드디어 지워볼 거예요. 화장실이라서 조금 올릴 수도 있는데 제가 화장실에서 촬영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음, 조금 소음이 들어가도 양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세안을 할 때 총 세 가지 단계로 세안을 하는 편인데 립앤아이 리무버를 사용을 하고 클렌징 워터를 사용을 하고 클렌징 폼을 사용해요. 총 세 단계로 지워주는데 요즘에는 요거, 요거를 엄청 잘 사용하고 있어요. 에뛰드하우스의 몬스터 오일인 클렌징 워터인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instagram에도 왜 이렇게 잘 지워지냐고 깜짝 놀라서 올린 적이 있는데 진짜 잘 지워지고 제가 보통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마스카라들도 꽤 이렇게 잘 누르고 있으면 잘 지워지는 편이라서 그냥 한 번에 클렌징 워터까지 다 해줄 때 얘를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회사를 다니면서 조금 세수를 할 때가 귀찮을 때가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한 번에 이걸로 다 지워주고 있어요. 따로 립앤아이 리무버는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화장솜 두 개에다가 얘를 묻혀서 사용을 하는데 일단 앞머리가 너무 거슬리니까 앞머리부터 좀 찝어주고 화장을 지울게요. 저는 요즘에 앞머리를 기르는 중이라서 이렇게 그냥 찝을 수가 있어요. 그럼 안 흘러내리기 때문에 좀 헤어밴드를 하면 머리가 찡길 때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요즘에는 이렇게 핀으로 꽂아서 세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화장솜에다가 얘를 흔들어서 묻혀준 다음에 눈부터 이렇게 누릅니다. 지그시 좀 눌러주면은 되게 무리 없이 잘 지워지는 그런 아이라서 눈 지워주고 한 번에 얼굴까지 이렇게 다 지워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일 차 세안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폼 클렌징을 할 건데 폼 클렌징 요즘에 이걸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라곰 폼 클렌징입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겟잇뷰티 뷰라벨에 나오면서 엄청 유명해진 제품인데 저도 뷰라벨에서 보고 이 제품을 사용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뷰라벨이 광고를 안 해가지고 원래 더 유명해진 거잖아요. 광고를 안 하는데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을 알려줘서. 근데 이 제품을 그때부터 써봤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뭔가 거품도 되게 잘 나고, 근데 그 거품이 잘 나는 게 되게 신기해요. 지금 세수를 할 거니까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에 한 요 정도 묻혀서 사용을 하고 물을 좀 묻혀서 이렇게 비벼주면 거품이 엄청 잘 나거든요. 이렇게 엄청 잘 나죠. 천연 계면 활성제를 사용했는데도 거품이 엄청 잘 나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좋은 게 세정력도 좋고, 저는 제일 좋았던 게 저는 건성 피부라 원래 세수를 해도 딱 바로 스킨케어를 안 해주면 좀 건조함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걸 되게 잘 잡아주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세안까지 끝입니다. 저는 보통 밤에 머리를 감기 때문에 이제 씻고 나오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다 씻고 나왔고 오늘 뭔가 세상 내추럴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어, 머리를 말리기 전에 일단 기초 케어를 조금 해주고 머리를 말리기 시작할 거예요. 일단 먼저는 요거, 요거 너무 많이 보여드렸던 거죠. 핌플 패드로 일단 먼저 얼굴을 한번 닦아주고, 저는 머리를 말릴 때 팩을 붙여두고 머리를 말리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이렇게 핌플 패드로 결 정리를 먼저 해줍니다.
저는 각질 패드 중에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이거는 몇 통을 비웠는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팩은 요거를 붙여줄 거예요. 한별님이 코스알엑스랑 콜라보해서 낸 하이드로겔 베리 심플 팩인데 안에 하이드로겔 팩이 들어있어요. 제가 예전에 이거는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엄청 완전 착 달라붙어요. 요렇게. 신기하죠? 근데 이게 또 신기한 게 처음에 약간 이 에센스 때문에 흘러내린다는 느낌이 들다가도 피부에 아예 착 달라붙어 있어요. 그래서 떨어지지가 않는 굉장히 신기한 그런 아이예요. 근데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이런 데 코에도 붙이기 좀 쉽게 모양이 나왔으면 좋을 텐데 그냥 딱 여기 볼, 이마를 붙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머리를 이제 말릴 거예요. 저는 일단 이렇게 두피 쪽만 말리고 아래는 잘 때까지 좀 자연 건조를 시킬 거예요. 근데 제가 방금 전에 이거 에센스 바르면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거 진짜 완전 추천해요. 제가 instagram에서도 이거 진짜 꼭 사보라고 추천드렸는데 제가 진짜 많은 에센스를 써봤지만 이게 진짜 제일 좋아요. 이거는 지금 한 세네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이게 딱 젖었을 때 바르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제 머리를 보시면 되게 엉킨 거 없이 지금 따로 빗을 안 썼는데도 되게 찰랑찰랑하잖아요. 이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를 쓰면 뭔가 어, 따로 빗질을 안 해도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말라요. 그리고 되게 수분감도 있고 다 말랐을 때도. 그래서 진짜 완전 완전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보시면 진짜 완전 쫙 달라붙었죠? 얘는 그냥 이제 이렇게 떼줍니다. 그러면 딱 요런 볼 쪽이랑 이런 데 수분감이 안 날아가게 해서 좋거든요. 근데 요런 데 코 위에 붙일 수 있는 것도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토너는 요거 바를 거예요. 요거는 아이소이의 아크니 닥터 퍼스트 컨트롤 토닉 제품이에요. 그냥 어 이것도 아마 뷰라벨에서 일 위인가 했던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뷰라벨 일 위 제품들을 진짜 엄청 눈여겨서 보는데 대체로 다 써봤을 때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뭔가 어 지성분들이나 이런 뭔가 피부 타입들보다는 진짜 좁쌀 여드름이나 여드름 피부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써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화한 건 아니고 뭔가 그런 여드름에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좋아요. 뭔가 써봤을 때 진정과 뭔가 가라앉히는 그런 느낌? 근데 물론 이것만 쓴다고 해서 여드름이 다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여드름을 잠재우는 용의 토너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딱 썼을 때 느낌도 그렇고 살짝 좀 점성이 있는 좀 쫀득쫀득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그냥 물 토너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서 살짝 이렇게 찐득찐득하거든요. 처음에 했을 때. 근데 좀 수분감도 있고 그래서 나름 진짜 괜찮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앰플은 요거 헤이네이처 앰플 써줄 거예요. 어성초 앰플인데 저는 어성초 스킨보다 요 앰플이 더 좋았고 아마 오늘 쓰는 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뭔가 지금 쓰는 제품들을 보시면 거의 여드름 케어 쪽으로 쓰고 있어요. 뭔가 피부가 많이 나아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어 계속 이런 여드름 케어 제품들을 써줘야 진정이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요즘에도 뭔가 이런데 볼 쪽에도 그렇고 뭔가 나고 있어요. 찹찹찹찹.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분크림은 요것을 사용할 겁니다. 이것도 지금 보시면 근데 오늘 사용을 못하겠어요. 거의 내용물이 지금 다 써가지고 오늘 벌써 영상을 찍으면서 공병을 두 개나 봤어요. 요거랑 요거 뜻밖의 공병 인증의 시간? 어쨌든 저는 저녁에도 이렇게 수분 케어 위주로 수분 케어랑 여드름 케어 위주로 어, 에센스들을 쓰는 편이에요. 그때그때 피부 상태에 따라서 조금 더 꾸덕한 걸 쓰기도 하고 더 가볍게 쓰기도 하는데 일단 오늘은 의도치 않게 집은 것들이 전부 다 어, 제가 너무 잘 썼던 제품들이라 공병을 잔뜩 보여드렸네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까지가 저의 같이 잘 준비해요 인데 사실 머리가 다 안 말라서 머리를 조금 더 말리기는 해야 돼요. 그리고 편집도 할 거고 그래서 저희 나이트 스킨케어 같이 잘 준비를 하는 거는 여기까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리는 음 아마 조금 편집을 더 하고 잠을 자면은 아마 머리가 다 마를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